지금까지 문자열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으로 처리할 수 있는 method를 확인해 봤는데요. 두 번째는 정규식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정규식을 사용하면 문자열에서 특정한 패턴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정규식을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폰 번호를 찾기 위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스마트폰 번호를 문서에서 찾으려고 한다면요. 항상 010으로 시작하고 이어서 바로 뒤에 하이픈 나오고 숫자 4개 나오고 하이픈 나오고 숫자 4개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010 7777 7777번이라 한다면요. 이게 스마트폰 번호인지 확인하기 위한 함수를 만들어서 체크를 하면 되는데요. 함수명을 check number로 해서 다음과 같은 패턴을 확인하고 다 맞으면 true를 반환하고 아니면 false를 반환하게 됩니다. 첫 번째 확인 과정은 문자열이 13자리인지 확인하고, 두 번째는 처음 세 글자가 010인지 확인하고, 세 번째는 하이픈인지 확인하고요. 하이픈 다음에 네 자리 숫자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마지막 숫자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이픈 다음에 숫자 4자리가 있는지 확인하고요. 이 4개의 과정이 모두 체크 확인되면은 true를 반환하게 됩니다. 4개 중에서 하나라도 확인이 안 되면은 바로 false를 반환하게 됩니다. Check number 함수에서 입력된 번호가 스마트폰 번호인지 확인하기 위해 가지고요. 함수를 정의를 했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 조건은 13자리인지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 조건은 010으로 시작하는지 확인을 하고, 세 번째는 하이픈인지 확인하고요. 네 번째 반복문을 이용해서 숫자 4개로 되어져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isDecimal method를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은 하이픈으로 되어져 있는지 확인하고요. 또 반복문을 사용해서 마지막 숫자가 4개로 되어져 있는지 이제 decimal method로 checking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확인이 되면요, true를 반환하고 하나라도 checking이 되지 않으면은 false를 반환하게 됩니다. 하단에 두 개의 번호를 입력했는데요. 첫 번째는 010-8888-6666으로 돼 있어서 true가 반환되고요. 두 번째 예제는 0001111의 ABCD예요. 마지막이 문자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false로 출력을 하게 됩니다. Regular expression은 정규식 표현을 얘기하는데요. 어떤 패턴을 이용하여 문자열을 찾는 기능입니다. 복잡한 문자열을 처리할 때 사용하는 기법인데요. 파이썬만의 고유 문법이 아니고요. 문자열을 처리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하단 예제를 보면은 이 정규식은 book으로 시작하고 대괄호 안에 있는 것을 한 번 이상 반복하는 플러스를 사용하는데요. 한 번 이상 반복되는 내용은 소문자 A에서 Z가 올 수도 있고요. 대문자 A에서 Z가 올 수가 있고 또 0서부터 9 중에서 하나의 숫자가 올 수도 있습니다. 즉, book 다음에는 소문자, 대문자 알파벳 하나가 올 수도 있고요. 숫자 0에서 9 중에서 하나의 숫자가 올 수 있고 플러스에 의해 가지고 이것을 한 번 이상 반복하게 되는 표현입니다. 파이썬에서 정규식 모드를 사용하려면은요, 선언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import 함수를 선언한 다음에 정규식 표현에 re를 선언해 주시면 됩니다. 패턴을 설정해서 변수에 저장해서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한데요. 정규식의 패턴을 정의를 하는 것은 compile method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이외에도 좀 더 많은 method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매치는 문자열의 처음 시작부터 검색을 하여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나올 때까지 찾게 되고요. Search method는 문자열 전체에서 검색해서 처음으로 매치되는 문자열을 찾아줍니다. Find all은 문자열 내에서 일치하는 모든 패턴을 찾아서 리스트로 반환을 하고요. Sub method는 문자열 내에서 일치하는 문자열을 찾아서 다른 문자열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정규식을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폰 번호를 함수를 이용해서 찾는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정규식을 사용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알고리즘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는 게 아니라 챗GPT에게 알아봐 달라고 해서 코딩을 하려고 합니다. 두 가지 정도 확인을 하고 챗GPT에게 물어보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는 정규식 패턴과 문자열 매칭을 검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match method고요. 두 번째는 정규식 패턴을 정의하는 compile method입니다. 매치에 대해 가지고 살펴보면요. 패턴에 대해서 매치를 검사해라. 어떤 거가 매치되느냐, phone number가 매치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method이고요. Compile은 패턴을 정의하는 건데요. 패턴을 정의할 때 원시 문자를 이용해서 정의를 했기 때문에 R을 앞에다 붙였고요. 이제 우리가 010 하이픈 숫자 4자리 하이픈 숫자 4자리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 형태의 패턴을 미리 패턴으로 지정을 하는 건데요. 먼저 시작을 알리는 문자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010 하이픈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010 하이픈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뒤에 숫자 4개, 그래서 이제 역슬래시 D로 했고요. 4개의 숫자를 중괄호로 표시해서 숫자 4개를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하이픈이 다음에 바로 나와야 되고요. 바로 뒤에 똑같은 방식으로 4개의 숫자가 나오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달러 문자는요, 패턴의 끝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패턴이 문자열의 끝까지 일치를 해야지만 이제 스마트폰 번호로 true를 반환하게 되는 겁니다. 5 빼기 2 예제인데요. 스마트폰 번호를 찾는 거를 챗GPT에서 정규식을 사용해 가지고 알려달라고 요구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챗GPT 버전과 컴퓨터에 따라서 다른 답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비슷하게 나오고요. 약간 다를 뿐 완전히 다르지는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나온 것을 실행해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챗GPT를 실행한 다음에 입력란에다가요, 요 내용을 드래그 해가지고 입력을 한 다음에요. 간단하게 정규식을 써서 같은 결과가 나오게 수정해줘 라고 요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입력된 내용은 여러분들 싹캠에도 제공되어져 있으니까요. 그걸 다운받아 가지고 입력한 다음에 해주셔도 됩니다. 네, check number라는 함수가 동일하게 정의가 되어져 있는데요. 아까 많은 라인으로 다수의 if문을 사용해서 checking을 한 반면 여기에서는 compile method로 패턴을 지정해서 패턴 변수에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저장된 패턴에 대해서 match method를 사용해서 저장된 내용과 phone number, 입력된 phone number랑 동일한지를 검사하게 되는 건데요. 이 패턴과 동일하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확인이 되어 true를 반환하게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false를 반환하게 됩니다. 똑같이 010-8888-666은 스마트폰 번호로 인식해서 true가 반환됐고요. 두 번째 예제는 000-111 ABCD인데요. 문자가 있으므로 false가 반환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규식을 사용하면요, 다수의 조건들을 아주 간단한 패턴으로 쉽게 확인을 해서 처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역슬래시 D는 하나의 숫자를 의미하는 거고요. 정규식 re.compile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이전 check number 함수가 수행한 것과 동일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정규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규식 메타 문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정규식은 특정한 규칙을 가지고 있는 문자 열들을 메타 문자를 사용해서 표현하는데요. 메타 문자는 원래 그 문자가 가진 뜻이 아니라 특별한 의미를 가진 문자로 활용됩니다. 첫 번째 패턴은 삭감 모양의 caret인데요. 패턴의 시작을 알려주는 거고요. Caret hi라고 명시를 하게 되면요, hi로 시작하는 모든 것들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hit, high, highlight 앞부분에 hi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종료 패턴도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달러를 사용하게 됩니다. 예제로 보시면 달러 ER로 하게 되면은 끝부분에 반드시 ER로 끝나는 거를 포함하게 됩니다. Cover, teacher, register 이런 식으로 ER로 끝나게 되는 거고요. 둘 중에 하나를 표현할 때는 파이프를 사용하는데요. A pipe B 하면은 A 또는 B를 표현하는 거고요. 또 숫자 0에서 9까지의 숫자 중 하나를 표현할 때는요, backslash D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backslash D가 3개로 연이어서 나타나게 되면은 3개의 숫자를 의미하고요. 맨 하단에 있는 대괄호 0-9와 동일한 기능을 가지게 됩니다. 숫자뿐만이 아니라 문자와 숫자를 동시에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backslash W를 사용해서 표현하고요. 공백 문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는 탭을, 수평 탭을 나타내고요. N은 줄바꿈을 나타내고 R은 carriage return이라 그래서 줄의 시작을 의미하는데 N과 함께 쓰여서 줄바꿈을 의미를 합니다.
F는 폼피드를 나타내는데요. 프린트에서 새로운 페이지를 표현하는 거고요. 텍스트 파일에서는 페이지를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공백 문자를 표현할 때는요, backslash s를 사용하고요. 또 점 하나로 되어져 있는 거는 모든 문자를 의미하는데요. Backslash n을 제외한 모든 문자가 가능합니다. 대괄호는 문자에 대한 종류와 범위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대괄호 A, B, C로 하게 되면 A와 B와 C 중에서 하나와 일치하면 되는 거고요. 대괄호 A-Z는 A부터 Z까지 중에 하나와 일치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메타 문자 뒤에 수량 한정자를 포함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수량 한정자는 문자가 몇 번 반복됐냐를 의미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량 한정자로 asterisk를 쓰게 되면은 앞에 오는 문자가 0개를 포함하여 몇 개가 오든 모두 매치가 되고요. 플러스는 앞에 있는 문자가 최소 한 번 이상 반복되어야 매치가 되고요. 물음표는 앞에 있는 문자가 없거나 하나 있을 때 매치가 됩니다. 하나 있을 때만 매치가 되는 게 아니라 문자가 없어도 매치가 가능하고요. 중괄호 안에 M은 앞에 있는 문자가 n번 반복된 경우만 매치가 되고, 중괄호 안에 M, n이 들어가져 있으면 앞에 있는 문자가 n번에서 n번까지 반복될 때만 매치가 됩니다. 정규식 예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왼쪽 상단에 보면은 caret x men 그 다음에 점이 있고요. Asterisk가 있는데요. 요 의미는 맨 처음에 caret은 문자열의 시작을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무조건 대문자 X 하이픈 대문자 M 소문자 en이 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점은 어떤 문자 하나가 하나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별표는 한 번이 아니라 0번 이상 반복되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임의의 한 문자가 없어도 되고요. 하나 이상 있어도 된다는 겁니다.
이 정규식을 활용한 예제를 한번 살펴보면요. 하단에 x-men 요 일치하게 되는 거고요. 뒤에 아무것도 없어도 일치가 됩니다. 모두 일치한 예제인데요. 두 번째 거는 공백 및 문자를 포함해서 일치가 되는 거고요. 우리가 xman 다음에 콜론 및 문자를 포함해서 세 번째 예제도 일치하고요. 네 번째 예제는 숫자 1, 2, 3 포함해서 일치하고요. 특수문자 포함한 마지막 예제도 일치한다고 나옵니다. 그냥 일반적이지 않은 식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소하고 낯설을 수 있는데요. 몇 번 연습해보고 자꾸 확인을 하다 보면은 아주 편리하고 굉장히 활용성이 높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섯 번째 예제는 메일 리스트에 저장된 이메일 주소 중에서 올바른 이메일만 출력하는 예제인데요. 정규식을 이용해서 메일 리스트에 저장된 이메일 주소가 올바른지 판단을 한 후에 올바른 형식의 이메일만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메일은 id@domain.최상도메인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id에 플러스 마이너스 언더바 그 다음에 점 등의 문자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도메인에 하이픈 문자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최상위 도메인이 여러 단계일 수도 있습니다. 예제를 확인해 보면은 메일 리스트에 보시면은요, 여러 개의 형식으로 되어진 메일 주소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메일 주소로 가능한 것만 확인을 해가지고 출력을 하게 됩니다. 예제 6은 메일 리스트에 저장된 이메일들 중에서 올바른 이메일만 확인을 해서 출력하는 예제입니다. 정규식 패턴을 미리 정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패턴을 살펴보면요. 시작을 알리는 맨 앞에 캐럿이 있고요. 맨 마지막에 끝을 나타내는 달러가 있습니다.
내용 중에 at과 점을 기준으로 문자와 숫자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세 파트가 있는데요. 바로 2번, 4번, 6번입니다. 그래서 at을 기준으로 앞에 있는 2번은 이메일 주소의 ID에 해당되고요. at을 기준으로 뒤에는 도메인 파트가 됩니다. 도메인 파트는 점을 기준으로 4번과 6번으로 나누어집니다. 이렇게 2번, 4번, 6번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을 확인해 보면요. ID에 해당되는 2번은 소문자 A부터 Z, 대문자 A부터 Z, 숫자 0서부터 9까지. 요 부분은 2번, 4번, 6번 모두 다 가능한 거고요. ID에서는 추가가 된 게 더하기, 빼기, underbar, 점을 포함해서 같이 사용할 수 있게 했고요. 이 2번 부분은 ID 부분은 하나 이상의 문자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3번 at 뒤에 있는 도메인 파트에서는요. 5번 점을 기준으로 4번과 6번으로 패턴을 만들었는데요. 4번과 6번은 숫자까지 똑같고요. 마이너스까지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6번에만 domain name에서 점이 한 개 이상일 때 사용할 수 있게 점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5번 보시면 점 앞에 backslash가 있는데요. 우리 점을 사용하기 위해서 앞에 backslash를 넣어가지고 표기를 해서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요. 이메일 형식을 생각해 보시면 at 앞에 id 부분, at 뒤에 도메인 부분에서 점을 기준으로 앞에와 뒤에 파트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코드를 확인해 보시면은요. 우리가 정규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import re를 선언을 했고요. 밑에 패턴을 정의하기 위해 가지고 정의해서 패턴 변수에 저장했죠. 그래서 method compile을 사용을 했고요. 이 앞 슬라이드에 설명한 것처럼 그렇게 패턴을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이미 저장되어 있는 메일 형식들을 메일 리스트에 저장을 시키고요. 반복문을 통해 가지고 확인을 하면 되는데요.
메일 리스트에 있는 항목 수만큼 반복을 하는 거고요. 항목 내용을 이메일에 저장한 다음에 패턴을 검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패턴에 대해서, 패턴에 저장된 패턴 형식에 대해서 match method를 사용해 가지고요, 검사를 하는데요. 어떤 걸 검사해요? 반복문에서 각 항목에 있는 내용을 저장한 이메일을 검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치가 되는 것만 프린트를 해서 화면에 보여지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이 컴퓨팅적 사고에서 큰 문제는 분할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알고리즘을 할 때 이렇게 큰 거를 작게 분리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작게 나눠진 부분을 각각 처리를 해가지고 완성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도 패턴을 만들어서 변수에 저장하는 부분을 한번 따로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메일 리스트에 저장된 내용 하시고, 그리고 반복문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분할해서 생각을 하시면은 좀 쉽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